아니에요. 그 대화를 나누다 보면요, 사람이 말이에요, 자기 자랑을 많이 하는 사람이 있어요. 상당히 골치 아프고 기 빨려요. 자랑비를 내면 뭐 이해를 하겠어요. 자랑비를 내면 뭐 하루 종일도 들어줘요. 맛있는 거라도 한턱 사면서 자랑을 하면 뭐 이해를 해요. 근데 난 내 시간 쓰면서 그 사람 자랑을 들어주고, 아, 뭐 좀 잘 되면 좋죠. 근데 끝없이 자랑을 하고 나한테 뭐 내가 잘 되는 것도 아닌데 자랑을 하기 좋아하는 사람은 진짜 꼴불견이에요. 하루 이틀 자랑을 해야지 자랑을 오지게 많이 해요. 겁나게 피곤한 사람들이에요. 자랑을 안 하고는 배기지 못하나 봐요. 야, 누구는 뭐 자랑 뭐 못하고 있나? 자랑 뭐 할 거 많지 그러면. 그리고 자랑을 안 해도 실력자는 알아서 주변에서 알아줘요. 굳이 자랑을 하는 거는 본인이 약간 그런 좀 칭송받고 싶은 그런 내면의 자존감 문제가 있다 봐요.